경북도는 4일 경주 대릉원에서 천마총 발굴 50년의 성과와 발전을 되돌아보고 미래 100년을 다짐하고자 문화재청이 주관한 1973 천마를깨우다 비전 선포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1973년 당시 천마총 발굴에 참여한 발굴단원들이 참석해 의미를 더했으며 이철우 경북도지사, 문화재청장, 경주시장, 지역 국회의원을 비롯한 관련기관 단체 등이 참석했습니다. 다시 보는 천마총 50 신라 웨이브 어게인이라는 주제로 진행한 비전 선포식은 천마총 발굴 이후 50년간 우리 문화유산의 보존, 관리, 활용의 변화와 발전을 이끌어낸 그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미래를 향한 큰 파동을 희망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비전 선포는 천마총 발굴로 이룩한 비약적인 성장과 관심을 바탕으로 앞으로 100년은 신라문화유산이 K 헤리티지의 중심에서 세계인이 찾고 주목하는 더 큰 신라류의 파동을 일으키겠다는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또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는 세계적인 안무가와 댄서들로 구성된 저스트절크가 창작 출연하는 천마총 발굴 50년 기념 홍보 영상을 기획 제작해 천마의 역동적인 모습 등을 K댄스로 표현하고 천마총의 이미지를 브랜드화해 우리 문화유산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한편 천마총 발굴 50년을 기념하기 위한 다채로운 행사와 전시가 4일부터 시작됐습니다. 대릉원 녹턴, 신라의 혼, 빛의 예술로 밝히다를 주제로 신라고분의 아름다움과 웅장함을 관람객에게 보여주는 문화유산 미디어아트 행사가 한 달간 대릉원의 밤하늘을 화려하게 장식합니다. 경주시는 대릉원 입장료를 전면 폐지해 무료 개방하며 천마총 고분 내부는 미디어아트 행사 기간 동안 무료로 운영합니다. 국립경주박물관에서는 천마 다시 만나다 특별전을 개최해 2014년 처음 일반에 공개된 이후 9년 만에 다시 전시됩니다. 자작나무 껍질 위에 그려진 천마도는 빛에 약하기 때문에 상설 전시에서 만날 수 없었으나 발굴 50주년 기념 특별전을 통해 총 2회 공개하며 이번이 신라 회화 걸작 천마도를 실견할 수 있는 뜻깊은 기회입니다.
경주 천마총을 열 때는 왕릉이라고 열었는데 왕릉이 아닌데도 많은 소장품이 나왔거든요. 아주 세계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세계로 알리는 그런 비전 선포식이 되겠고, 경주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듯이 대한민국이 지금 세계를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경주가 바로 세계를 알리는 그런 문화재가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우 중요한 선포식이라 생각합니다. 세계는 지금 한류 때문에 한국에 오고 싶은 사람이 굉장히 많고요. 비자를 못 받아서 못 들어온 사람이 많은데 이 경주를 알리게 됨으로써 경주에 많은 관광객이 오리라 생각합니다. 지금도 관광이 오지만은 세계인들이 오는 관광객이 좀 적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세계인들을 끌어들이는 그런 행사가 되리라 생각합니다.